즐거운 수학 시간입니다. 네, 벌써 16번째 강의예요. 자, 이번 시간엔 뭘 배울지 궁금하죠? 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도형을 처음에 배우기 시작하면 외울 게 정말 많고요. 그림이라서 이해가 안 간다는 학생들이 많아요. 하지만 지난 시간까지는 그래도 조금 조금 할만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부채꼴 부분이에요. 초등학교 때도 분명히 이와 관련한 공식들을 배웠을 텐데 의외로 많이 못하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단어의 뜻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원이란 무엇일까? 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개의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을 싹 모아놓은 것들을 우리는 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호는요, 그 원의 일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일부분이 호예요. 자, 그럼 현이란 무엇일까요? 원 위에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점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를 잇는 선분을 우리는 현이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아보도록 하죠. 뭐 원이나 뭐 호나 현 이런 것들, 이 중에서 원이라고 하는 것은 초등학교 때도 배웠으니까 이제 부채꼴이 무엇이냐? 부채꼴, 원에서 이렇게 반지름이 있잖아요. 서로 다른 반지름 두 개와 호로 이루어진 이런 도형을 우리는 부채꼴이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이 부채꼴, 반지름과 반지름 이루는 각의 크기 있죠. 이 각, 이게 바로 중심각이에요. 중심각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채꼴에서 이 두 개의 반지름과 원이 만나는 점이 있잖아요. 반지름과 원이 만나는 두 개의 점. 이 점을 이으면 이 선이 뭘까요? 할선이에요. 아, 할선 아니죠. 얘는 현이었죠? 현을 연장해요. 그러니까 원을 뚫고 가는 선을 우리는 할선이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할선. 가른다는 얘기죠, 원을. 그리고 이렇게 할선 또는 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활꼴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부채꼴이라는 거죠. 먼저 여러분들이 용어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 AB, 선생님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호 AB, 호 AB, 네, A하고 B를 잇는 이 호가 되겠네요. 호 CD에 대한 중심각. 자, 중심각, 아까 선생님 부채꼴의 중심각이라고 했죠? 네, 그래서 C하고 O를 잇는 반지름과 D하고 O를 잇는 반지름을 연결해주면 바로 호 CD는 중심각, 각 COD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 현 BC는요, B하고 C를 그냥 이어요.
현이네요. 선분이에요. 자, 부채꼴 AOE는요. 파란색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A, O, E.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린 이 도형이 바로 부채꼴입니다. 그리고 두 점 C, E를 지나는 O의 활선은요, 그냥 C를 이하는 현이 아니라 직선을 쭉 이어서 그리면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해 줬어요. 자, 여러분들 용어를 벌써 7개를 배웠어요. 원, 호, 현, 부채꼴, 중심각, 활꽃, 할선. 7개 반드시 잘 기억해 두세요. 문제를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서 못 풀면 그것만큼 억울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 다음 이제 중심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부채꼴에 관련한 중심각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부채꼴에서 호하고 중심각은 어떤 관계에 있는가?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각의 크기는요, 네, 비례 관계에 있어요. 호의 길이가 2배, 3배, 4배 이렇게 늘어나면요, 중심각의 크기도 2배, 3배, 4배 늘어나요. 그러면 넓이는요? 넓이도 2배, 3배, 4배 늘어나요. 무슨 얘기냐? 밑에 문제 한번 봐볼게요. 자, 중심각이 150도인데 18cm래요. 그러면 6cm일 때 몇 도냐 이거죠. 자, 6cm는 18cm에서 3분의 1로 줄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x는 150도가 다시 3분의 1로 줄어든 거 얼마? 50도라는 얘기예요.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고요. 넓이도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 이걸 가지고 우리는 원의 둘레와 넓이의 길이를 이용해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할 거거든요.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원의 넓이, 원의 둘레와 넓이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자, 원의 둘레는 어떻게 구하죠? 네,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지름 곱하기 3.14예요. 넓이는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예요. 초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어요. 하지만 이제 중학생이잖아요. 중학생이니까 조금 어려운 영어를 사용해서 표현해보자 이거예요. 아, 선생님 영어로 표현하기 싫은데 그래도 하세요. 자, 먼저 3.14를요. 보다 정확한 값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배웠겠지만 원주율이라고 하는 이 3.14는 정확한 값이 아니에요. 3.14, 뭐 1, 5, 9, 2 막 이렇게 나가게 되는 엄청나게 긴 소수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파이로 줄여서 얘기할 거예요. 파이.
유리수도 아니에요. 파이. 그래서 우리는 원의 둘레는요, 지름 곱하기 파이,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아, 한 번 더 해볼 거야. 반지름을 R이라고 얘기해 볼 거야. R. 그러니까 우리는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 이거 문자 생략하는 거, 곱셈 생략하는 거 기억나죠? 그래서 넓이는 파이 R 제곱. 자, 선생님 지름은요? 뭐 반지름에서 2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원의 둘레는 2 파이 R. 물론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원은 중심각의 크기가 360도인 부채꼴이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어요. 비례관계이기 때문에요. 호의 길이는요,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자, 넓이는요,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는 공식은 뭐예요? 네, 가장 중요한 거, 초등학교 때 외웠던 원의 둘레와 넓이에서 360도분의 중심각이라고 하는 애를 곱한다. 곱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곱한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를 활용해서 문제를 구해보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봐라. 반지름의 길이가 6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2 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이니까요. 2파이 곱하기 6 곱하기 360도분의 30도. 자, 계산해 주니까 12파이 곱하기 약분하니까 12분의 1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호의 길이가 파이예요. 이 호의 길이가 파이예요. 넓이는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이니까요. 파이 곱하기 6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120도 약분해서 12분의 1이니까 우리는 36파이 곱하기 12분의 1에서 얼마? 3파이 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모두 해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선생님 마지막에 한 가지를 더 해볼 건데요. 자, 무슨 얘기냐? 이 공식을 조금 다르게 해석해 볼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자, 넓이인데요. 넓이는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이에요. 근데 360도분의 중심각이라고 하는 게 똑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은 그냥 두고요.
R은 그냥 남았잖아요. 두고 여기다가 2를 곱해주고 2분의 1을 곱해주면 식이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잘 보니까 앞에 있는 부분이 뭐예요? 호의 길이죠. 그래서 우리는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표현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 얘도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됩니다. 자, 호의 길이를 알고 있다면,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알고 있다면 보다 빠르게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방법은요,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을 배웠고요. 호의 길이를 이용한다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고 문제를 푸는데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